그래서 박세현의 특수본에서 지금 공판하잖아요.
네. 네.
그런데 지금 공판에 나간 검사들 면면을 보니까 그 차장검사 안 나가고 부장검사 밑에 이제 그 검사들, 평검사들 위주로 이제 나가가지고 공판하고 있고 해서 박세현 지금 특수본에서 지귀연 재판부에 대한 어쨌든 법적인 조치, 법적으로 다 문제 제기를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많은 부분들이 있습니다. 그것을 해야 됩니다. 그걸 하지 않으면 지귀연 재판부는 계속해서 문제를 제기하고 이 지귀연 재판부가 재판을 하지 못하도록 해야 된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.
네.
왜냐하면은 저 첫 번째 날 윤석열의 직업을 본인이 전직
아, 맞아요.
네.
대통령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 윤석열이 82분 동안 그 말도 안 되는 내란은 미리 준비하는 것이란 망발을 하도록, 근데 검찰에서 준비한 PPT를 자기가 뭔데 뭐 띄워라 마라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또 띄우고 박세현 그 특수본에서 띄워주고, 이거는 지귀연 재판부가 재판을 편파적으로 하고 있다.
네. 네.
저는 그렇게 보고 조치가 필요해.
2열에 앉히고.